수원교구 중고등부 주일학교 선생님, 안녕하세요. 수원교구 사목연구소 중고등부 연구팀에서 준비한 교리교안 자료실을 소개해드리고자 해요. 먼저 유튜브 검색창에 어안채를, 카카오톡 채널에 사목감각을 검색하세요. 어안채에서는 자료실 활용 설명과 인터넷 주소를, 사목감각에서는 활용 영상과 자료실 QR코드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참! 구독과 좋아요, 친구 추가하시는 것 다 아시죠? 유튜브와 카카오 채널에서 어안채와 사목감각을 찾으셨다면 사목연구소 중고등부 연구팀에서 제공하는 교리교안 QR코드 및 인터넷 주소를 찾으셔야 해요. 찾으셨나요? 교안 자료를 핸드폰으로 활용하길 원하시면 QR코드를, 컴퓨터로 활용하길 원하시면 인터넷 주소를 사용하시면 돼요. 지금 화면을 멈추고 QR코드를 스캔해 보세요. 화면과 같은 페이지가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잘 찾아오신 거예요. 이젠 마련된 폴더에서 필요한 자료들을 다운로드 받아 사용하시면 돼요. 교안과 PPT, 영상 자료가 꾸준히 업로드될 예정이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수원교구 사목연구소 중고등부 연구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